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대안교육모임 네, 제이 회차 모임 갖겠습니다. 서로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교육의 정점은 어디냐 그러면 국가예요. 국가가 교육의 정점이에요. 왜? 국가는 교육을 어, 기획하고 분배하잖아요. 어, 학생들을 몇 명 가르쳐야 되는지까지 다 세팅 다 해요. 기술 교육 얼마, 이번 올해는 몇 명, 뭐 이렇게 다 세팅하잖아요. 그리고 교육 방향도 세팅하죠. 근데 사실은 우리 대안교육의 교육, 그 대안교육의 국가는 어디냐면요, 이 모임이에요. 여기서 다 기획을 해요. 국가의 교육 기획을 안 받아들이거든요, 우리는. 대안교육은 이 대안교육 운영자들이 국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제가 꿈의 학교를 설립하면서 알게 됐어요. 꿈의 학교를 설립 딱 했는데 학교를 설립해 놓고 보니까 학교 운영에 관한 그 내용은 현장 학교들과 같아요, 내규가. 근데 어떻게 교육을 할 거냐, 어떤 목적으로 갈 거냐, 어떤 학생을 뽑을 거냐 등에 대한 계획은 교육부에서 하는 기획인 거야. 그래서 제가 교육법전을 다 그, 그때 다 뗐다니까, 교육법을. 그걸 떼놓고 보니까 국가에서 하는 모든 교육법을 내가 다 섭렵을 해야 시설을 어디 방향으로 갈 거고, 직원 교육은 어떻게 하고, 조직 체계는 어떻게 할 거고, 이 모든 게 다 위에 있는 거예요. 이 윗그림이. 학교는요, 선생님들하고 학생들하고 교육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주로 다루고, 요 위에는 교육부와 교육청이 들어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이 모임에서 교육부와 교육청의 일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각 학원들이나 교회들이나 이런 곳에서 실제 학교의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역할 자체가 교육의 전반적인 흐름을 잡아가야 된다는 거. 거기다가 또 전 세계적인 시대의 흐름을 인지해서 그 시대의 흐름에 맞게 교육의 방향과 시설과 조건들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 이게 이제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어, 다행스럽게 이제 다행히 제가 하고 있는 일 자체가 인지코칭학이라는 대학원과 또 온리원 교육이라는 형태에서 어, 현실에 매이지 않고 연구를 해왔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현실에 매이게 되면 학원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수익이라든 곳에 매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원하는 목적과 가치를 중심으로 가르치기보다는 현실에 맞춰서 학생들에게 필요한 걸 공급하는 때문에 그런 게 좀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거의 한 삼십 년을 그런 거 수익에, 수익에 매이지 않고 오로지 내가 원하고 꿈꾸는 것만을 위해서 연구하고 현장에서 실험해 왔거든요. 그것이 이제 어느 날 보니까 인공지능 시대하고 딱 맞닿으면서 제대로 그냥 <laughs> 세팅이 될 수 있는 구조가 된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번에 어, 교육의 정점으로 우리가 지금 가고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이 모임에서 그 정점을 잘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추석 때 그 온리원 대학에 대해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방향을 좀 잡았어요. 사이트도 이렇게 모양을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온리원, 어, 교육에서 초중고가 있고 그 다음에 대학과 대학원이 있어야 이게 대안학교의 연속이거든요. 근데 우리 킹데이빗 대학은, 어, 대안대학으로서의 연속성을 가질 수 있어요. 왜? 여기는 우리가 마음대로 알아서 하거든. 예, 모든 교육 목, 그러니까 교육부에서 만드는 그 철학과 방향까지 우리가 만들고, 그 다음에 시스템도 우리가 만들고, 아래 교육 과정이나 운영도 우리가 만들고, 백 퍼센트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안대학이야. 또, 어, 어쨌든 미국에서 주는 학위를 받을 수 있는, 네, 약간은 약해, 약한 부분이 있어요. 이번에 신애라가, 예, 우리가 이 킹데이빗 대학과 같은 형태의 대학, 그러니까 미국은 크게 세 가지 조건이 맞아야 돼요. 대학의 조건이. 일 번은 주정부의 승인을 받을 것. 두 번째는, 어, 유학 비자를 받을 수 있을 것. 세 번째는 교육부에서 인정한 협회가 있어요. 학점 교류 협회. 그러니까 학교마다 실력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 레벨에 있는 학교들은 서로 교류가 되지만 여기에 있는 학교들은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협회가 있다고. 근데 그 이 협회를 교육부에서 인정을 해줬어. 그래서 이 협회에서 인정하지 않는 학교는 이 학교들 간에 교류가 안 돼. 예, 그러니까 여기서 공부해서 이리 가려고 그러면 여기서 안 받아준다고 하는 식으로 안 받아준다고 하면 못 받는, 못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킹데이빗 대학이나 신내, 신나라 씨가 이번에 졸업한 대학은 여기 이, 이 아래 범위에 있는 대학들이에요. 음, 그런데 학위는 당연히 학위는 미국 학위죠. 예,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 안 들어가도 괜찮다는 거지. 예, 여기 들어가 가지고 하는 것은 도서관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자기들끼리 정해놓은 룰 있잖아요. 요즘에 그 교육부에서 대학 평가하기 위해서 평가 항목 사십여 개 해가지고 하잖아요. 그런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우리는 되려 이 학교가 더 효과적인 거죠. 예, 운영하기에. 예. 그래서 이제 초중고는 현재 대안교육으로 가고, 대학은 어쨌든 학위를 받을 수 있도록 해서 진짜로 역량이 있는 사람을 여기서 길러내버리는 거예요. 예. 초중고 대학까지 쫙 해서 사회 딱 나갔을 때는 누가 봐도 제 항상 생각이 이겁니다. 대학교 졸업하고 딱 사회 직장 취업했는데 과장급 이상의 역량이 나온다는 거지. 음, 그게 내 목표예요. 그 부장급도 나올 수 있으면 더 좋고, 아니면 창업자로 나올 수 있고, 예, 그런 식의 역량을 만들어내는 게 이제 이곳입니다. 그래서 이번 다음 주 십 일부터 개강을 해요. 개강해가지고 현재 모인 학생들을 우선 이제 우리 안에 있는 학생들만 데리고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밟아서 이제 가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교 소개라든지, 예, 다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대학 과정, 독서 인재 코칭학과예요. 이제 지금은 자기가 책 읽고 공부를 해가는 시대지, 이제 누군가 강의하고 하는 시기는 지난 거예요. 강의도 영상 보고 자기가 체크해서 수업하는 하는 거지, 학습의 시기지 이제는 교육의 시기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예, 정말 이거 지금 수십 년 전부터 학습의 시기라고 했는데 이제서야 인공지능 시대가 오면서 제대로 걸린 거지. 인공지능 시대 안 왔으면요, 지금도 강의 시대예요. 예, 그래서 제대로 정말 우리가 시대에 적합한 시스템을 만들어 왔다라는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대학원의 인지코칭학 석박사 과정 학위는 다 나옵니다. 그리고 이 학위는 대한민국 교육부에서도 받을 수 있어요. 대한신학교에서 인지코칭학과 정식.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어, 협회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학교, 예, 학과로서 되어 있는 것과 그렇지 않고 우리 자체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것이 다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는 시스템 거의 된 것 같아요. 이 정도 됐으면 이제는 우리가 이제 초중고 쪽에서 발을 발, 발을 밟아가지고 모양을 만들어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또 하나 있는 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요겁니다. 이제 온리원 교육을 통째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인데요. 요거죠. 음, 음. 요게 이제 더 큰 개념입니다. 이게 인지 코칭 학과로 있는데 온리원 스쿨, 온리원 교육으로 되어 있고요. 학교 소개는 그러니까 이, 이 기술이 사용하고 있는 학교들이에요. 킹 데이빗 대학교에서 우리 기술을 쓰고 교육을 쓰고 있고, 대한신학교 쓰고 있고, 온리원 대안학교 쓰고 있고, 앞으로 계속 늘어나겠죠, 이제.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것이 뭐 서울대학교에서 쓸 수 있는 거죠. 어느 대학에서 쓰면 여기 이제 계속 항목이 늘어나면서 이것이 이제 전체적으로 큰 그림이에요. 대학교, 대학원 어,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초중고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게 이제 큰 그림이고, 조금 전에 봤던 거는 어, 요거는, 요거는 이제 대학, 그 학위 받는 대학만 따로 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어, 현재 영문으로 좀 있으면 만들어질 겁니다. 예. 그래서 원래 미국에서 운영을 하던 학교인데 총장이 나이가 들어가지고 운영이 안 된 상황이에요. <laughs> 그래서 재빨리 우리가 <laughs> 채가지고, 예, 학과가 꽤 많아요. 상담학, 종교학, 교육학 많은데 다 빼버리고 교육학과 우리 것만 <laughs> 운영하는 걸로 해서 어, 합의가 됐어요. 그래서 학교 인수까지도 어, 지금 얘기됐어요. 만약 우리가 인수 조건이 되면 인수하자. 여기까지 현재 얘기됐습니다.
거기에 <clears throat> 오프라인 현장에 그 뭐 그런 시설들이 있는 건가요?
음, 원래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운영을 하던 학교예요. 근데 총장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 운영을 이제 못하고 이제 한국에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오프라인은 이제 사라졌고 이제 온라인 대학만 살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지금 현재 온라인 대학. 그러니까 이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야. 현장에 있으면요, 뭐 조사하는 것도 많고 뭐 엄청 많아요. 근데 온라인 대학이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온라인으로만 해왔잖아요. 너무 좋은 그냥 궁합이 딱 맞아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저한테는 아주 가장, 예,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년이 이어지니까 이제 그동안에 만들어 놓은 것이 하나씩 음, 나중에 이어져가지고.
예, 그렇죠. 예. 음, 맞아요. 사실 이 학교 만나기 전에 이와 똑같은 형태의 학교들이 또 하나 있었어요. 거기에, 거기다 학과를 만들려고 Southwest America라고 거기 우리 이 학교 똑같은 구조예요. 한국에 들어와 있는데 거기하고 학과 조율을 했다가 거기하고 안 됐어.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이 학교가 딱 만난 거예요. 다행히 또 이 학교는 우리 권인하 이사님, 우리 핵심 멤버인 권인하 이사님하고 친구분이야. 여기서 같이 운영을 했어.
어, 잘 됐네.
<laughs> 그분이 이걸 연결을 딱 해주니까 더 할 말이 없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너무 좋은 그런 구조를 갖게 됐습니다. 아무튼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 온리원 대학의 모양을 갖춰서 가도록 하고, 실제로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이제, 어, 그 미국에서 법인을 학교 교육, 학교 법인을 내줄 때 일반 교육이 있고 직업 교육이 있어요.
음.
직업 교육이 굉장히 많잖아요. 분야별로. 근데 여기는 종교국에서 내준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종교국이니까 아, 종교 교육 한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는 거 외에 나머지는 우리 알아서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학위도 또 인정을 받고, 예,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아까 그 비자를 발급할 수 있는 학교라고 하면은 이 온라인 학교인데 여기서 비자를 받아서 미국을 갈 수 있는 건가요?
예, 유학 비자 다 되죠. 예. 음. 음. 그렇죠. 어쨌든 그 학교에서 비자 그를 신청을 하면 나오니까. 음, 그래서 어쨌든 그 아까 말한 그 협회에서 인증 안 받은 거, 그거 빼고는 똑같아요. 그래서 신혜라 씨가 이번에 그 학교를 방송 중에 그 학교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예. 얘 때문에 완전히 그냥,
다 가짜 박사학위가 아니다.
음, 네. 뭐 이렇게 해서 예전에 막 이게 가짜다 이랬거든. 근데 신혜라 씨 발문 박사과정을 가짜게 논란이 벌어진 이유 해가 여기서 정리를 잘 해준 거야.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 요 세 가지가 조건이에요.
음,
요 세 가지가. 주정부가 승인했느냐? 승인했어요. 두 번째, 유자, 유학비자 받을 수 있냐? 받을 수 있어요.
음,
근데 미, 이거는 교육부하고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교육부에서 인정한 협회. 협회끼리 자기들끼리 모임을 갖고 우리 이 모임에 들어온 사람들은 학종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놓은 거지. 교육부가 법으로 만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 삼 번은 큰 의미가 없어. 만약 우리가 학교가 좋아져서 학생들이 굉장히 뛰어난 학생이 됐다. 그럼 우리가 거의 가입하면 돼. 예. 교육부 승인을 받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예, 그래서 일, 이 번이 있어서 정식으로 대학이다. 그런데 이기에 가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가입된 단체의 학종 교류는 안 된다. 여기까지가 전부예요. 음.
진짜 정리를 잘해놓고.
어, 너무 잘했어. <laughs> 나도 이것 때문에 혼란스럽거든요. 예. 그런데 여기서 어, 정확하게 이제, 예, 얘기가 나와서 우리가 너무 잘 된 거죠. 뭐. 자, 그래서 그렇게 정리했고요. 이번에 대학 그 시스템도 이번에 총 정리해서, 어, 킹 데이빗 대학에 대한 큰 그림. 우리는 요것만 합니다. 교육학 학사, 석사, 박사. 그 다음에 이제 학사 안내, 행정 안내. 결국 이제 우리가 다 운영을 하는 거죠. 결국은 학과 안내에서 인재 코칭학과, 시대적 배경, 학과 목표, 인사말, 학과 비전. 지금 현재 학과 비전은 그 리딩 대학을 만들려고 그래요. 리딩 대학. 예, 영국에 있는 리딩 대학이 세계에서 제일 먼저 세워졌는데 백 년 됐잖아요. 예, 거기가 전 세계 삼십팔 위예요. 굉장하죠. 예. 근데 제가 학과 다 들어가서 봤는데 우리는 그쪽으로 못 가겠더라고요. 왜냐하면 결국 거기도 이 한 학, 한 분야를 잡아가지고 책을 그 분야에 읽고 혼자서 읽고 거기에 대한 뭐 자격을 취득해 나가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대학하고 똑같은 거야. 단지 독서대학이라는 이름만 있지 결국은 같아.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는, 어, 독서를 통한 역량 개발은 단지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여기는 지식 중심이에요. 나는 지금 지식 중심이 아니라 역량 중심이거든요. 세계적으로 역량으로 지금 다 전 세계가 다 회-, 선회했잖아요. 다 선회를 했는데 실제로 역량 중심을 어떻게 개발해야 될지는 지금 어디도 지금 세팅이 안 돼 있어. 다행히 우리는 그동안 오랫동안 역량 중심으로 세팅을 해왔던 거거든요. 이제, 이제 인공지능 시대가 맞물린 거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는 역량 중심 대학을 설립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래, 리딩 기술의 국제화를 만들어가고 리딩 리더를 양성해가고 핵심 역량을 강화해가는 예, 리딩 인재의 대중화. 예, 여기서 리딩이라는 말이 읽는 리딩도 있지만은 상황을 읽고 책을 읽고 영상을 읽고 마음을 읽고 모든 걸 다 읽는 걸 리딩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한마디로 무슨 뭔가를 잘 읽어서 리더급이 되는 거고, 그래서 리드를 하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학과 특징, 개인 맞춤, 역량 중심, 연구 역량, 진로 중심, 언어 푸영, 시대 이해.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진로 방향에 있어서 이제 자료. 그래서 주로 우리는 여기를 졸업한 사람들에게 인간 역량, 언어인지, 상황인지, 정보 역량, 인성 역량, 경영 역량, 진학, 취업, 뭐 사업 등등 이런 역량을 사 년 동안 배우는 내용 속에 다 집어넣어 놨어요. 그래서 관련 직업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핵심 역량 코칭에 있어서 인간 역량, 인지 역량, 정보 역량, 이 세 가지, 하나가 이제 핵심 역량이고, 좀 줄이면 리더 역량은 관계 역량, 경영 역량, 그 다음에 진로 역량은 사망택일이에요. 하나씩 선택해서 하는 거예요. 진학 쪽으로 갈 사람, 취업 쪽으로 갈 사람, 사업 쪽으로 갈 사람. 하나를 선택하면 그 하나를 가지고 준비를 해 나가는 거죠. 뭐 사 년 안에 두 개를 할 수 있는 거고 하나를 할 수 있는 거고 본인이 다 선택해요. 그래서 이게 현재 교육 과정이에요. 이렇게.
이 세 가지가. 이 세 가지를 핵심 역량, 핵심 역량 아래 보면 인간 역량, 종합적인 거예요. 이 역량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인지 역량, 이게 이제 인간으로 가장 뛰어난 능력이죠. 그 다음에 정보 역량이 지금 현재까지 지구상에서 모든 교육을 했던 게 이 정보 역량이에요. 근데 이 정보 역량의 특징이 뭐냐, 우리는. 일반 교육계는 정보 역량이 내가 알고 싶은 것과 관계없이 모든 것을 배우도록 해놨어. 국영수하고 미쳐요. 우린 그게 아니야. 우린 기본적으로 배워야 될 거를 이렇게 해놨어요. 정보 이해 코칭에 가면 지혜정보, 교양정보, 전문정보 이렇게 딱 세 가지야. 그럼 구, 국영수 사과는 어디에 넣느냐? 교양정보의 가장 기초적인 것만. 지금 현재는 국영수사를 배우는데 십, 십이 년 배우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일, 이 년만 배워도 될 수 있는 교양정보로 하고 나머지 전문정보, 자기가 관심을 가진 한 분야를 파고 들어가서 깊이를 따라가는 거죠. 근데 제가 해, 책을 많이 읽어봤는데 내가 한 분야를 따라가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 내가 한번 그 풍력발전기에 관심을 가졌어요. 풍력발전기를 연구를 쭉 해 들어가는데 갑자기 날개의 까박, 날개의 크기하고 바람의 세기하고 전력의 관계들이 탄젠트, 코사인 막 이런 게 나오는 거야. 나는 콘탄젠트, 코사인 풀지도 못하는데. 근데 나는 결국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걸 해야 돼. 일주일 만에 다 했어. 다 뗐어. 학교 다닐 때 전혀 못했던 내가 수학 제일 못했거든. 근데 일주일 만에 해결하더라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원하는 공부를 해나가잖아요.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주변, 주변 지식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요걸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이 주변 요소, 부가학문이 있어. 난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부가학문을 따라서 이거 하나 하려 나가는데 부가학문 공부, 이거 하는데 부가학문, 이거 하는데 부가학문. 어느 날 보니까 웬만한 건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배워요? 내가 연구하면서 필요하니까 배우는 게 아니라 국영수하고 미체험 딱 해놓고는 십이 년을 배우는 거야. 이야, 진짜 미친 짓이야. 딱 한마디로 나는 미친 짓이라고. 모든 천재 중에서 그렇게 배운 사람은 없어, 이 세상에. 모든 천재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파고들다가 부가적으로 이렇게 배워가면서 이쪽으로 두 번째 파고 세 번째 파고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지식량을 갖게 돼요. 정말 이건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저는 이걸 발견하면서 야, 우리는 세상을 바꿀 수 있겠다. 음. 그러니까 모든 천재들의 학습은 다 동일하다. 이것이 이제 제가 얻어낸 결론이죠. 그래서 정보교육은 절대적으로 내가 원하는 걸 파고가면서 부가적으로 배워나가는 방식으로 채워나가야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데 가장 기본적인 또 국영수 사과에서 그렇죠. 일반적인 사람들끼리 대화에서 필요한 요소들 있잖아요. 이런 건 또 알아둬야 돼. 그 천재들의 약점이 뭐냐면 한 군데만 깊이 파다 보니까 누구나 아는 것들을 모를 때가 있어. <laughs> 그렇죠? 예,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교양 정보를 기본적으로 세팅해 주는 거죠. 그리고 지혜 정보는 뭐냐? 이건 거예요.
결국 사람의 능력인, 능력은 어디서 결정되느냐? 어떤 문제 앞에 부딪혔을 때 남들보다 더 나은 해결책을 내가지고 해결 그 책을 따라서 수행함으로써 결과를 내는 사람. 이게 능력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 해도 여기서 마지막 승부가 나와. 이거 안 되면 그냥 그 사람은 그냥 지식을 많이 가진 사람이지 능력 있는 사람은 아니야. 결국 이 지혜 역량 여기서 결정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릴 때부터 꾸준히 훈련하는 거예요. 이런 거죠. 야, 명량해전을 얘가 모르고 있어. 자, 배, 적의 배는 삼백 척이다. 너는 열두 척이다. 지형은 이렇다. 너 이 상황에서 어떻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니? 명량해전 아는 애들은 바로 알겠지만 모르는 아이들은 예, 여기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 해결 기술을 가르쳐 주죠. 네, 이렇게 해서 이게 지혜정보 역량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매일 학습을 하는 거예요. 한 시간씩. 매일 학습을 해서 정말로 이 아이가 이걸 배우고 났을 때 태도, 마지막 결과물 뭐냐? 누가 무슨 얘기를 딱 하는 순간, 어떤 상황, 자극이 들어오는 순간 그 자극을 두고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보통 사람은 자극이 오면 자극이 왔나 보다. 일반적인 사람. 두 번째, 자극이 오면 어떻게 하지? 이 생각이라도 할 줄 아는 사람. 세 번째는 어떻게 하지 이후에 방법을 아는 사람. 네 번째는 그 방법을 가지고 실행을 할 줄 아는 사람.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제 이런 사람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지혜정보 역량을 구축하는 걸로 해서 정보 이해 코칭을 이제 잡은 거죠. 이건 오랫동안 제가 연구해오던 분야들을 이제 총 정리한 정말 세팅된 예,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크게 코칭 영역은 크게 세 가지로. 이거는 그러니까 그야말로 한 인간이 세상에 태어나서 전반적으로 배워야 될 내용이다. 네. 물론 여기서 다 알면 더 좋겠지만 어떤 사람은 여기서 이제 균형이 좀 뭐 울퉁불퉁 하겠죠. 네, 그렇지만 계속해서 배워갈 부분이다. 이렇게 정리했고, 네, 코칭 커리큘럼은 이렇게 해서 세부적으로 네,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대학 운영을 해나가고, 또 실제로 요 내용은 결국 초중고에 있는 영역과 똑같아요. 결국 인간의 역량이기 때문에 이제 단지 이 역량에서 어릴 때부터 이 아이들을 이 부분을 어떻게 가르칠 거냐, 요거를 어떻게 가르칠 거냐, 인지 역량은 어떻게 가르칠 거냐, 그 다음에 인간 역량을 어떻게 가르칠 거냐, 이것을 이제 계속해서 반복해 나가는 거죠. 왜냐면 보세요. 초중고 과정에서 초등학교 일 학년 수학 보세요. 산수, 이 학년 산수, 삼 학년 산수 보면은 주제로 본다면 수학 주제가 저기죠. 수화식, 그 다음에 뭐 방정식 이렇게 해서 몇 개 있잖아요. 이게 전부예요. 이 전부를 어떻게 배워요? 대학까지 나눠서 배워. 그리고 반복해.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가면 또 좀 어려워지고 좀 어려워지고. 그거 아니에요, 결국? 그렇잖아요. 그것뿐이에요. 그럼 이, 이 내용을 어떻게 해요, 우리는?
이 내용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필요한 요소거든요. 그럼 요걸 가지고 우리는 저학년에게 쉬운 언어로, 쉬운 방법으로, 고학년이면 좀 더 어려운 방법으로, 결국 나이가 들어가게 되면 사업가 수준, 리더의 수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는 없어서는 안 되는 요소예요. 근데 현재 교육은 요거 하나로 돼 있다는 거 아세요? 요거 하나로? 요거? 요거 하나로 돼 있어요. Only one으로 <laughs> 모든 교육이 짜여졌어요. 이게 얼마나 우스워 이게. 이 엄청난 능력을 놔두고. 그러니까 사회 나오면 어떻게 해요? 이것도 따로 배워. 이것도 따로 배워. <laughs> 그죠? 예, 회사에서 따로 배우고 이런 거 따로, 따로. 예, 이렇게 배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육에 그야말로 어, 혁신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낼 수 있는 길이 된다는 거죠.